음, 별로 잘생기지도 않은 얼굴 계속 제가 여러분들 앞에서 보여서 죄송합니다. 제가 안 그래도 유튜브를 검색을 하다가 제과 기능장을 검색을 하니까 제가 올린 영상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그 뭐 다른 분도 올리신 분도 계신데, 일단은 저는 어 제가 생각하는 거는 어 그 기능장을 혼자서 이렇게 준비를 해서 음 따실 수 있는 분들은 충분히 딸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혼자서 본인이 이제 시험을 준비를 하고 혼자서 이렇게 뭐 연습하고 해서 도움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런 영상도 올리고, 그리고 예전에 제가 음 처음에 기능장을 준비할 때 어 너무 힘든 부분이 사실 많았습니다. 어 선배님들도 알려주는 것도 뭐 주먹구구식으로, 그리고 이제 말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 뭐 제가 맞는지 안 맞는지 그런 것도 잘 모르겠고 준비하는 게 사실 조금 애로사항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어 나중에 이렇게 후배들한테, 이렇게 기능장을 준비하는 후배들한테는 어 어떤 어떤 거를 해야 된다, 이런 것들을 좀 알려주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올리는 거고, 어 그리고 영상이 뭐 저는 제 하고 싶은 대로, 그리고 제가 일상에서 그냥 뭐 하는 대로 올리는 거라서 편집하고 이런 거 제가 못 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어, 어 편안하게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뭐 도움이 되는 부분이 있으면 좋겠고, 그리고 설사 제가 했던 뭐 말이나 이런 것들이 또 틀린 부분이 있으면 어 그런 것들은 이제 본인들이 알아서 좀 걸러서 이렇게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어제 제가 또 다른 이렇게 분한테 질문을 하나 받았는데, 어 재료 이렇게 시험 치러 갈 때 준비물이 뭔가요? 라고 이렇게 말씀을 올리시는 분이 계셨어요. 저한테 질문을 주셨는데, 아, 이게 사실 그 선수 지참물이 사실 있습니다. 그쵸? 근데 예전에 쟤는, 저는 뭐 이런 말 하기 부끄럽지만 브레드 박스 있죠. 브레드 박스 그거를 한 세 개 정도를 들고 갔던 것 같아요. 브레드 박스에다가 뭐 돌림판부터 그리고 뭐 여러 가지 그 시험에 필요한 것들을 제가 준비를 해가지고 그렇게 갔던 것 같은데, 일단은 먼저 위생복이 먼저 갖춰져야 되겠죠. 어, 일단 위생은 확실하게 하셔야 됩니다.
어, 제가 시험 칠 때 막 후배가 그, 어, 뭐 앞치마하고 이런 걸 안 가져가고 제가 막 퀵으로 보내줬던 것 같은데, 그런 정신 상태로 시험장에 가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어, 뭐 모자, 그리고 앞치마, 바지, 조리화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가셔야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제가 생각나는 대로 먼저 조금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빠진 부분이 있으면 그거는 나중에 어, 또 알려드리고, 일단은 제가 머릿속에서 지금, 어, 생각나는 대로만 일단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뭐 그 빵칼도 가져가야 되고, 그리고 고무주걱, 그리고 나무주걱, 그리고 각종 깍지, 깍지 세트, 그 기능, 그 기능장 그 열세 가지 품목에 들어가는 깍지들이 있잖아요. 그죠? 그런 것들을 본인이 딱 쓰는 것들을 준비를 하셔야 될 거고, 그리고 짤주머니, 요즘에는 짤주머니도 뭐 비닐 짤주머니로 해서 일회용으로 돼 있는 게 있어서 저는 그걸 한 뭐 십사 인치 정도로 해서 짤주머니도 준비를 해가지고 가야 되고, 그리고 돌림판도 준비를 해가지고 가야 됩니다. 자, 돌림판도 그 인터넷에 검색하시면 그 제과 기능장용 돌림판이라고 이렇게 있습니다. 그 돌림판이 일반 돌림판이랑 좀 달라요. 어, 훨씬 더 잘 돌고, 어, 이렇게 괜찮아요. 일단은 뭐 금액대는 삼만 원 돈 하는데 그거를 일단은 하시고, 그리고 초콜릿 도구 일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사실 본인이 초콜릿을 만드는 데 있어서 필요한 도구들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 품목은 산업인력공단에 들어가면 제과 기능장 그 실기시험 열세 가지 품목에서 나오는 그 초콜릿들 있잖아요. 그죠? 거기에 필요한 초콜릿 도구를 본인이 다 챙기시면 돼요. 그리고 온도계. 어, 뭐 기능사는 적외선 온도계를 막 챙겨가면 안 되지만 저희는 적외선 온도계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가루채, 뭐 마카롱이나 이런 거를 하려면 채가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가위, 가위도 뭐 큰 거 작은 거 있으면 좋겠죠. 그리고 스탠볼, 스탠볼도 어, 본인의 그 개수에 맞게끔 챙겨가세요. 아무 의미 없이 뭐 큰 거 뭐 몇 개, 중간 거 몇 개, 소자 몇 개 이렇게 필요하지 마시고, 어, 딱 시험 칠 때 보면 딱 그 필요한 개수가 있습니다. 연습을 하시다 보면 뭐 중탕할 때 큰 볼, 그리고 뭐 계란 깰 때, 그리고 버터 녹일 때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그 품목, 그 품목을 하나하나 만들다 보면 거기에 맞는 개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뭐 대자 한 개, 중자 뭐 한 다섯 개, 소자 뭐 한 다섯 개, 뭐 이런 식으로 스테인레스, 스탠볼이죠. 스탠볼을 준비를 하셔야 될 겁니다. 그리고 자, 자는 삼십 센티미터짜리 자랑 오십 센티미터짜리 자를 준비를 하세요. 그거는 이제 초콜릿을 할 때, 어, 그리고 제빵을 할 때, 어, 고, 그게 필요합니다.
어, 그리고, 어, 원형 팬. 그 원형 팬은 이제 시험에 삼 호도 되어 있고 사 호도 되어 있는데, 그거는 저는 다 준비를 해가지고 갑니다. 그리고 그 바닥에 까는 그 바닥지 있죠. 띠지랑 그 바닥지 하고 그런 것들도 저는 다 챙겨갑니다. 어, 그리고 스패출러. 그리고 스패출러도 L자 스패출러도 있을 거고, 그리고 본인이 케이크를 만들 때 쓰는 스패출러가 있을 건데 스패출러도 챙겨 가시고요. 그리고 저는 유산지, 유산지도 뭐 바닥에 뭐 깔고 뭐 하-, 그 시험장에 가면 있을 수도 있는데 저는 모든 거를 다 저는 다 챙겨 가져갑니다. 그 시험장에서 있는 품목들은 전혀 사용하지를 않아요. 그냥 쓰다가 뭐 내가 가져온 거랑 그 학교에 있는 그 비품이랑 이게 헷갈릴 수도 있고, 그리고 학교 거를 모르고 가져올 수도 있고, 그래서 저는 모든 품목들을 다 가지고 갑니다. 아, 그리고 이제 뭐 거품기도 챙겨가야 될 거고, 거품기도 뭐 한 두 개 정도는 챙겨가야 되겠죠. 그리고 뭐 행주, 그리고 뭐 테프론 시트, 뭐 이런 것들도 뭐 좀 여유 있게 챙겨 가시면 좋겠고, 그리고 필요한 도구들이 많아요. 지금 뭐, 음, 초콜릿 몰드도 있어야 될 거고, 그리고 또 마지팬 도구. 자, 제가 지금 머리에서 생각나는 게 이것밖에 없어가지고 제가 얘기를 요것밖에 못 해드리는데, 제가 보면서 한번 쭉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저희는 이렇게, 어, 라카를 이렇게 준비를 합니다. 이렇게 기능장 시험 칠 때 이렇게 라카를 준비를 해요. 라카를 준비를 해서, 어, 지금 냉각제도 필요하고요. 어, 그리고 아, 원형 저 쿠키 커터, 원형 쿠키 커터, 그리고, 어, 마지팬 도구도 챙겨야 되고, 실패드도 한 두 개가 있어야 됩니다. 실패드는 그 마지팬 할 때, 그리고 초콜릿 할 때 그렇게 또 필요하고요. 음, 그리고 뭐 그 뭐지? 무스 할 때 이거 저 세라클, 세라클도 피-, 필요하겠죠. 시-, 무스가 시험에 있으니까. 어, 그리고 뭐 종이컵이라든지, 그리고 작은 뭐 그릇 있잖아요, 그죠? 어, 그리고 뭐 채망하고 이런 것들도 필요하고, 어, 그리고 음, 저 아크릴, 아크릴판도 필요합니다. 아크릴. 지금 아크릴판, 아크릴도 필요합니다. 어, 그리고 이런 이제 각목천하고 이게 이제 그 바게트 할 때 필요한 거잖아요, 그죠? 음, 이것도 필요하겠죠. 그리고 뭐 기타 등등, 어, 이런 것들, 그리고, 어, 칼하고, 그리고 뭐 주걱하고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 좀 많이 많이 필요합니다. 어, 일단은 뭐 저희도 이렇게 시험 칠 때 자, 요런 것들을, 그죠? 연습, 이 시험 이거 다 알고 계시죠? 그죠? 음. 요런 것들이 시험을 치-, 이렇게 연습을 하시는데 이걸 보고 연습을 한번 쭉 해보시면서, 그리고 이렇게 시험장과 똑같은 조건 하에 여러분들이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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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뭐 이런 채도 요런 것들도 있으면 좋겠고, 어, 그리고 붓, 붓, 뭐 붓은 그렇게, 붓은 그렇게 필요하지 않을 수도 있는데, 아, 그리고 저는 이 버너까지도 다 챙겨갑니다. 버너. 나 이렇게 버너도 이렇게 해서, 어, 시험 칠 때 필요한 것들을 이렇게 통에다가, 이건 리미, 리빙 박스 통이 있습니다. 자, 이런 리빙 박스 통이 있는데, 요런 거를 구매를 하셔가지고, 어, 내가 봤을 때는 한 두 개 정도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두 개 정도 하시고, 그리고 오에이치피 필름. 자, 오에이치피 필름도 있어야 되고요. 아, 또 뭐 필요하지? 또 뭐 필요하지? 음, 색소는 일단은 지참을 한번 해가지고 가보세요. 이게 색소가 거기서 지급이 될 수도 있고, 안 그러면, 어, 본인이 이렇게, 이렇게 뭐 웰턴 색소나 이런 것들을 색소를 가지고 가서 사용을 하라고 할 때도 있어요. 그냥 자기가 가져온 색소를 사용하세요라고 하면 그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붓도 챙겨 가세요. 붓도 빵이 나오거나 했을 때, 뭐 아니면 덧가루 이런 걸 닦아내거나 했을 때 그렇게 해서 챙겨 가시면 되고, 그리고 아, 저울도 필요하구나. 저울도 필요합니다. 이게 저울은 어, 뭐 마지팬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할 때 그 그램수에 맞게끔 준비를 해주시고, 그리고 이쑤시개, 이쑤시개도 필요합니다. 이것도 저는 마지팬 할 때 되게 많이 쓰는데, 뭐 플라를 만들거나 그리고 뭐 넝쿨이나 이런 거를 만들 때 이쑤시개를 사용합니다. 어, 그리고 깍지가 필요할 거고, 아, 밀대도 필요합니다. 자, 이런 밀대, 밀대는, 어, 플라 할 때도 쓸 거고요. 어, 그리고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는 이제 그, 그거 할 때, 어, 저 글씨나 쓸 때 요런 것들, 그리고 스카치 테이프도 필요할 거고, 어, 그런 것들을, 어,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뭐 제가, 어, 지금 그 선수 준비해 놓은 거를 이렇게 훑어봤는데, 어, 뭐 그렇게 있습니다. 그렇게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나중에 그 시험 끝나고 나면 그 음, 정리정돈, 특히 정리정돈 잘하고 오세요. 제가, 제가 감독관이면 저는 정리정돈 못하는 사람은 무조건 떨어뜨립니다. 제가 아직 심사를 가지는 건 아니지만 심사를 가게 되면 저는 정리정돈 못하는 사람은, 어, 되게 싫어합니다. 그래서, 어, 본인이 나중에 끝나고 나서 본인이 이렇게 손댔던 물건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깔끔하게 보-, 본인이 왔다 갔다는 그 흔적을 남기지 않을 정도로 깔끔하게 정리를 하고 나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험은 여섯 시간 동안 제품을 여섯 시간 동안 무조건 제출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항상 제가 얘기하는 거, 규, 이거 규정, 규칙, 그죠? 센치 이런 거, 그런 것들만 잘 맞춰가지고 하시더라도 좋은 성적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일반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맨날 그 센치 뭐 이런 것들, 그런 것들 안 맞춰가지고 그 항상 떨어지는 분들이 많아요. 마카롱도 삼 점 오에서 사 센티미터라고 하는데 본인 마음대로 막 사 점 오 센티미터만, 아유, 안 됩니다. 그냥 못 만들어도 무조건 삼 점 오에서 사 센티미터 이렇게 맞게끔 만들어야 돼요. 그렇게만 해가지고 하시더라도 뭐, 뭐 무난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어, 뭐 저는 저렇게 라커를 준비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리고 저는 예전에 저런 브레드 박스 같은 거를 좀 큰 거를 한 세 개를 해가지고 다 들고 갔어요. 그리고 학교에서 그 시험장에서 썼던 것들은 뭐 철판, 뭐 공판, 뭐 요 정도? 철판 외에 쓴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시험장 끝나고 나서도 설거지도 저는 다 하고 왔거든요. 설거지도 깔끔하게 거기서 다 끝내고, 어, 감독관한테, 어, 수고하셨다고 인사까지 하고, 그리고 뭐 그렇게 하고 나왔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여러분들도 뭐 경험을 하더라도 처음에 시험장 가면, 처음에 시험 치면은 이렇게 떨어지는 분 굉장히 많아요. 이게 처음 쉬니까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지도 잘 모르고 어느 정도의 또 레벨의 실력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잘 모르다 보니까, 어, 그간 분이 많은데, 어, 뭐 여러분들도 하여튼 좀 준비를 좀 많이 하세요. 이게 제가 저도 여기서 수강생을 가르치고 있지만 뭐 나중에 여, 여기 저희 학원에서 듣는 수강생도 이 영상을 들으면 제발 좀 이렇게 좀 일찍 준비를 하시고 미리 좀 연습을 하시면 좀 짧은 시간 안에 이렇게 그 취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이게 시험 치기 한 뭐 한 달, 두 달 이렇게 오시니까, 어, 저도 사실 제가 학원을 운영하는 입장에서, 어, 뭐 보통 한, 한 두 달 정도 낚아놓고 이제 저희도 준비를 합니다. 근데 제가 말하는 거는 그 두 달 전에 개인적인 좀 트레이닝이 좀 돼 있으면 학원을 오더라도 바로 이렇게, 이렇게 좀 적응하기도 빠르고 바로 이렇게 습득하기도 빠른데, 전혀 트레이닝 안 돼 있는 상태에서 딱 오면은 이게 뭐 좀 손에 익고 감을 잡는 데만 해도 벌써 한 달이라는 시간이 걸려요. 이게 시험하고 그 뭐고 현장에서 일할 때 하고 하는 게 다릅니다. 그리고 시-, 그 학원을 다니시거나 아니면 누구한테 배우게 되면 항상 겸손한 자세로 좀 받아주세요. 어, 저도 이제 저보다도 연배가 많으신 분들, 이런 분들하고 이렇게 시험을 지도를 하다 보면 굉장히 불편함이 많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분들하고 하다 보면 이 본인의 그 해왔던 그 경륜에서 나오는 그런 것들이 익숙하게 익어버려서 고치기가 참 힘든 부분이 많아요. 근데 이제 저는 그런 분들을 약간 뭐 아이싱을 못한다 해가지고, 아니, 아이싱을 뭐 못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그리고 그 오신 분들이 보통 십 년 이상의 뭐 경력을 가지고 오신 분들이다 보니까 그런 분들을 제가 대할 때면 굉장히 조심스러운 부분이 많은데, 그래도 일단은 조금 뭐 처음에 이렇게 초반에 빵을 배운다는 그런 느낌을 가지고, 그리고 본인이 아니면 그 원장님이 지도하는 게 조금, 어, 본인과 다르다, 어, 뭐 틀리다는 느낌보다는 좀 다르다는 느낌을 가지고, 다르게 가르친다는 느낌을 가지고 좀 받아주시면 저도 좀 가르칠 때도 좀 편안하게 가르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여러분들도 그렇게 좀 받아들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게 옳고 그름은 나중에 본인이 판단을 하는 거지, 그 뭐 당사자하고 바로 아 원장님 틀렸어요 막 이렇게 얘기하시면 <laughs> 저도 사실 많이 당황스럽습니다. 본인이 고집이 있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어, 그거는 나중에 본인 혼자서 생각을 하시고, 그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무안을 주면 저도 굉장히 당황스러우니까, 어, 여러분들도 나중에 그 개인으로 준비를 하시다가 나중에 정 학원을 가시게 되거나 했을 때는 <laughs> 원장님 얘기도 좀 잘 들어주세요. 일단 제가 지금 생각나는 대로 말씀을 드린 거라서, 어, 혹시 미흡한 게 있거나 아니면 빠진 게 있으면 제가 또 나중에 다시 또 준비물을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도움이 좀 됐으면 좋겠고요. 어, 그리고 이 뭐 이렇게 뭐 댓글만 달지 마시고 나중에 이렇게 뭐 문자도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소통하고 뭐 서로 이렇게 알고 지내면 좋지 않겠습니까? 그죠? 어, 그렇게 뭐 제 전화번호하고도 궁금하시면 알려드릴 테니까 또 궁금한 거 있으면 문자로 또 주시면 제가 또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고 또 도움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 또 다음 또 보여드릴게요. 수고하셨습니다.